여기가 그 유명한 귀신의 집이야. 귀신을 한번 불러보자. 분신사바, 분신사바, 계십니까? 뭐야, 안 되잖아.
움직였잖아, 병신아. 우리 족밥으로 보고 장난치는 거 아닐까?
뭐? 아, 나 이런 개벽다구 같은 년이. 분신사바, 분신사발려나 있냐? 오케이, 이제야 말해듣네 이 개년이.
이런 건방진 년. 그래서 다음 질문은 뭔데?
나 내가 질문할 거야.
그래, 해봐.
좋아. 분신사바, 분신사바. 내 왁구 정도면 상타치지? 뭐야?
상식적으로 그게 말이 되냐?
닥쳐! 분신사바! 그럼 평타지! 이런 미친!
그럼 면상 개 뭉개졌어?
급발진 지린다.
이런 돌팔이 같은 년! 내가 얼마나 잘생겼는데!
너무 상심하지 마.
뭐?
나와, 이번에 내 차례야. 분신사바, 분신사바. 너클즈 여자 속옷이나 훔치고 다니는 변태 쓰레기 새끼지?
뭐?
<laughs> 잡았다 연놈. 팬티도둑 검거 성공.
아가리 까불어! 대갈박 뽑아버릴라. 분신사바, 분신사바! 소닉은 개 병신 똥싼 개새끼지! 뭐야 이거!
그럼 너클즈는? 와, 혼모노다!
와, 혼모노다.
아니 씨벌년이 그냥 내가 싫은 거 아니야? 야 이 거지 같은 년아, 너 나와봐 이 귀신 병신 같은 게!
와,
뭐야 씨벌! 어!
와, 야 테일, 저 새끼 도와줄까?
살려줘 이 병신들아!
병신아, 그러다가 우리까지 접신하면 어떡해?
오!
야 테일, 저 새끼 어차피 뒤지는 김에 저 새끼 집 털러 갈래?
야 이 개새끼야! 안 돼!
그래, 좋아.
야 이 개새끼들 다 죽여버릴 거야!
<laughs> 병신 새끼들. <laughs>